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기씨입니다. 오늘 살펴볼 건프라는 바로 MG 건담 해비암즈 EW 이겔 유닛입니다. 일반판으로 판매되고 있는 해비암즈 EW에 이겔 유닛을 추가한 클럽지 제품입니다. 추가된 이겔 유닛은 별도로 들어있는 설명서에 잘 나와 있습니다. 보면 무장 컨테이너, 미사일 포드, 무한궤도가 추가됐죠. 부착 장소는 이렇게 어깨, 그리고 종아리에, 그리고 뒤꿈치에 이렇게 붙습니다. 자세한 건 실물을 살펴보면서 보도록 할게요. 본체라고 할 수 있는 이겔 유닛 한번 살펴보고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볼 게 무장 컨테이너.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깨에 부착되는 거죠. 연결 조인트는 이 안쪽에 여기 있는 요 부위를 통해서 연결이 됩니다. 결합이 돼요. 요거는 해치가 이렇게 오픈이 됩니다. 전면에 6개, 이렇게 6개 오픈이 되고 측면에 3개씩, 3개씩 6개가 오픈이 돼요. 열려라. 그래서 총 12개가 열리게 됩니다. 요게 2개가 있죠. 2개. 이렇게 2개가 있습니다. 어우, 다듬는데 짜증이 좀 제대로 나더라고요. 너무 지겨웠어요. 그리고 다음에 볼게 무한궤도. 무한궤도는 이렇게 해서 발목에 끼워지고 이 부분이 이렇게 가동을 합니다. 위쪽이 슬라이드로 당겨져 나오고 아래로 이렇게 가동이 돼서 이렇게 세워둘 수 있어요. 요게 2개 들었습니다. 그리고 미사일 포드 추가로 들어있죠. 요거는 위에가 이렇게 열립니다. 요게 2개 들어있어요. 그러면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제일 먼저 이 사전 작업을 좀 해야 되는데 다른 곳은 필요가 없어요. 다만 발목을 좀 해줘야 돼요. 일단 발목을 빼줍니다. 양쪽 다 빼줘요. 제일 먼저 이 앞부분 커버를 빼주고, 그리고 양옆에 있는 요 발목 보호 커버 요것도 빼줍니다. 그리고 뒤쪽에 있는 거 요것도 빼줘요.
이 중에 쓰는 거는 요거 하나뿐입니다. 나머지는 안 써요. 자, 그러면 발을 꽂아주고요. 발목에 요 커버를 다 빼주고 나면 이렇게 결합을 해줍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간단하게 붙일 수 있는 것부터 할게요. 제일 먼저 요거 미사일 포드부터 꽂아줍니다. 여기 연결 조인트 부분이 위쪽으로 가기 위해서 이렇게 결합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해줘요. 여기 똑같이 양쪽에 다 해줍니다. 이렇게 벌써 확장된 게 느껴지죠? 그리고 다음으로 요거 무한궤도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해서 요걸 먼저 빼주고, 그리고 요거를 두 개를 분해를 해줍니다. 이렇게 살짝 벌려서 separator를 이용해서 이렇게 분해를 해줘요. 그리고 결합을 해주죠. 결합은 요 조인트를 여기에 이렇게 꽂아줍니다. 딱 꽂아주고 반대쪽도 마찬가지. 네, 꽂아줍니다. 이렇게 꽂아주고 여기에 이렇게 다시 결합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조립 끝 이라고 하고 싶지만 앞에 덮개를 또 씌워줘야죠. 이렇게 덮개를 씌워줍니다. 발목 보호대 씌워주고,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캐터필드를 꽂아주고, 어깨는 좀 쉬워요. 어깨는 요거 부품을 이용해서 이렇게 돼 있는 요 부품을 이용해서 여기에 이렇게 결합을 해줍니다. 이렇게 꽂아줍니다. 어깨는. 그리고 요거를 조인트에 맞춰서 꽂아주면 되죠. 반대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서 꽂아줍니다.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덮어주면 됩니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꽂아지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결합을 해줍니다. igel unit 결합을 완료했습니다. 모든 무장을 다 달아줬습니다. 이렇게 미사일 포드, 무장 컨테이너, 아미 나이프도 달아줬고, 백팩에는 이렇게 Gatling도 달아줬고요. 무한궤도도 달아줬습니다. 이게 잘 안 설 것 같을 때는 방법이 있습니다. 무한궤도를 싹 펴주면, 싹 해서 이렇게 쫙 펴주면 잘 서있죠. 뒤로 안 <laughs> 넘어갑니다. 뒤로 넘어가지 않아요. 옆모습을 보면 이렇게, 그리고 앞모습부터 이쪽 측면도 이렇게 세워줄 수 있어요. 아, 정말 멋있네요. 그러면 여기다가 한 가지 더 빠질 수 없이 해볼 수 있는 게 있죠. 바로 요놈, 여기에 들어있는 Gatling을 얘한테 달아보겠습니다. 이야, 등치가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어우, 이 왜소한 소체가, 이 왜소한 해비암즈가 퍼스트 건담보다 키는 작지만 덩치는 더 커 보입니다. 확실히 더 크죠? 어깨 같은 경우도 와, 정말 차이가 큽니다. 해비암즈 커스텀에도 igel 유닛을 한번 달아줘 봤습니다. 정말 멋있습니다. 이야, 이게 개인적으로 더 마음에 드네요. 전탄을 발사하는 모습을 마지막 액션 포즈로 잡아봤습니다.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남자는 한 방에 다 쏘아 제끼는 거죠. 정말 멋있습니다.
박력이 장난이 아니네요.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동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빠이빠이.